무릎을 꿇고 편안하게 앉아주신 다음 양손 허벅지 위에 올려놔 주세요. 두 눈을 감고 어깨 한번 으쓱인 다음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고 두 손 가슴 앞에 깍지 낀 후 마시면서 앞으로 깍지 낀 손을 뒤집어 밀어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반대로 손을 안에서 바깥으로 돌려 깍지 낀 손을 밀어내주세요. 자, 다시 안으로 돌려 기지개 켜듯 두 손 머리 위로 들이마시고 팔을 귀 옆 가까이 붙을 때까지 깍지 낀 손을 천장 향해 쭉 뻗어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깍지 낀 손 멀리 밀어내며 시선도 사십오 도 위쪽 바라보고 한 번 더 숨을 채우고 비워내며 양손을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아 주세요. 두 손 뒤통수 뒤로 가져와서 깍지 껴주세요. 어깨 한번 으쓱해서 풀어놓은 후 마시며 가슴을 열어 팔꿈치가 좌우로 멀어지는 것처럼 시선도 멀리. 자, 반대로 천천히 내쉬고 등을 둥글게 꼬리뼈를 말아주세요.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 팔꿈치를 오므려서 모아주고 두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몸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하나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고개를 들어 기지개 켜듯 한 번 더 두 손을 머리 위로 들이마시고 내쉬며 이번에 턱을 쇄골 쪽 가까이로 당겨준 후 마시며 깍지 낀 손 밀어내고 내쉴 때 여유가 되면 팔을 머리 뒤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만 조금 더 멀리 보내볼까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풀어내주세요. 엉덩이를 바로 오른쪽 바닥으로 내려놓아 주신 후에 그대로 오른 발등으로 내 왼 발바닥을 살짝 지그시 눌러내주세요. 그리고 내 왼손은 오른 무릎 허벅지 바깥을 잡은 다음 마시며 오른손 귀어 측면을 시원하게 늘려내며 우리 몸통을 왼쪽으로 마시며 손끝이 조금 더 멀리 보내 가능하면 시선도 천장. 나의 오른쪽 엉덩이 바닥에 한번 꾹 눌러주시면서 셋, 둘, 하나. 제자리로 돌아와서 반대쪽으로도 이어가요. 엉덩이를 왼쪽으로 이제 넘어오세요. 왼 발등으로 내 오른 발바닥을 꽉 누르고 오른손 왼무릎 허벅지 바깥을 잡아 마시며 왼손 귀어 내쉬며 손끝부터 왼쪽 엉덩이까지 쭉쭉 펼쳐낸 후 마시고 가슴 활짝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 열어내주세요. 셋, 둘, 하나. 제자리로 돌아와 손 풀어서 엉덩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이어 기어가는 자세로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을 바로 두신 다음 나의 발등을 무겁게 내려놓아 주세요. 고개를 들어 마시는 호흡에 허리를 오목하게 시선은 천장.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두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나 더 내쉬고 고개를 들어 마시는 호흡에 오른손을 천장으로 들어주세요. 이때 왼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내쉬고 제자리. 왼손 마시고 천장 내쉬고 한 번씩만 더 들어갈게요. 마시며 허리를 비틀지 말고 가슴을 열어 갈비뼈를 조금 더 위쪽으로 들어 올리려고 해보세요. 내려놓고 마시고 왼손 내쉬고 천천히 우리 엎드려서 누워볼게요. 이제 양손 좌우로 활짝 펼쳐주신 후 왼손을 가슴 옆에 두고 왼무릎을 접어서 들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려 왼다리를 세워볼 거예요. 이때 머리 바닥에 긴장 툭 풀고, 이때 중요한 거, 뒤꿈치가 엉덩이 가까이 오면 허리가 좀 불편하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의 오른발이 왼무릎 옆 근처로 올 수 있게, 그리고 무릎과 발 사이는 골반 어깨 너비 정도로 좀 더 넓게 펼쳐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이제 고개 들지 말고 턱을 쇄골 쪽 가까이 목에 힘 풀어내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우리 왼무릎을 바깥으로 살짝만 열어볼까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두 번 더 내려놓고 마지막 하나 더. 자, 이대로 유지하셔도 좋고요. 여유가 되거나 조금 더 가동 범위를 더 넓게 갈 수 있다면 마시며 우리 왼손 천장 그대로 등 뒤 멀리 보내주세요. 자, 이때 팔꿈치 구부려지지 않게 쭉 펴주시고요. 자, 여유가 되면 그대로 내 오른손 위로 왼손을 포개해 볼 수 있도록. 셋, 둘, 하나. 왼손 풀어 바닥 짚고 천천히 몸통에 힘을 써서 골반 먼저 돌아올게요. 그리고 고개도 양손 힘 옆에 두고 긴장 한번 풀어주세요. 자, 이어서 반대로 오른손 가슴 옆, 왼손 옆으로 뻗어내 주신 다음 오른다리 접고 들이마시고 밀어내며 내쉬고 턱끝을 쇄골 쪽으로 편안하게, 자, 당겨졌을 내 오른발 밑으로 가볍게 살짝만 내려보고 숨을 마시고 내쉬고, 자, 들이마시고 우리 천천히 오른 무릎 한번 열어볼까요? 내쉬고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하나. 이제 여유가 되신다면 마찬가지로 마시며 오른손 들고 내쉬고 등 뒤로 멀리, 오른손이 허공에 멈춰져 있으셔도 괜찮아요. 여유가 되면 그대로 왼손 등 위로 오른손을 포개주신 다음 턱이 들어지지 않도록 셋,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 오른손 바닥 다시 짚어주세요. 그리고 골반 제자리로 돌아와 엎드려 누워있고 양손 가슴 옆 짚고 천천히 바닥 밀어내주세요. 두 무릎 매트 가운데로 가지고 오신 다음 엉덩이 뒤꿈치로 잠시만 아기 자세 두 손을 멀리 앞으로. 이제 그 자세 그대로 양손만 오른쪽으로 넘어와 볼게요. 어깨 너비로. 머리는 팔과 팔 사이 가운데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왼쪽 엉덩이에 뒤꿈치가 닿지 않을 거예요. 엉덩이로 뒤꿈치를 한번 꾹 눌러서 왼쪽 팔뚝, 어깨 옆, 가슴, 등 옆 주변 근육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숨을 마셔요. 내쉬고. 자, 괜찮으면 우리 왼손을 찔끔찔끔 조금씩 움직여서 가능하다면 오른손 위로 왼손을 포개볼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호흡. 천천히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내쉬고 앞으로 길게 한번 다시 밀어내고 이어 반대로 왼쪽으로 넘어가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오른쪽 엉덩이 뒤꿈치 아래로 한번 꾹 누르는 힘을 써주세요. 자, 이제 괜찮다면 오른손 찔끔찔끔 이동해서 왼손 위로 포개주고 내 숨을 오른쪽 가슴 옆 등에 가득 채운다 생각해 보세요. 천천히 손을 제자리로 돌아와 두 팔을 다시 한번 앞으로 쭉 뻗어내주세요. 기어가는 자세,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신 후 발끝을 세워 엉덩이만 끌어올리고 무릎 구부리고 뒤꿈치 들어주세요. 어깨에 힘을 풀어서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 엉덩이를 높게 끌어올려 주신 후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오른 무릎 펴서 뒤꿈치만 내려놔 볼게요. 마시고 들고 내쉬고 왼발. 마시고 들고 이제 두 다리 다 가능하면 내려놔 보고 마시며 손으로 바닥을 다시 쭉 길게 밀어내 주세요. 천천히 뒤꿈치를 들어 발을 한 보 한 보 손 사이로 무릎 구부려 앉아주세요. 다리를 앞으로 쭉 펴주신 다음 왼다리 뒤꿈치를 내 몸 회음부 가까이 가져오세요. 이때 왼다리와 오른다리 각도는 구십 도 정도로 맞춰주시고요. 양손 종아리 옆에 숨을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세우고 가능하다면 손을 복숭아뼈 옆 근처로 등이 너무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마시면서 척추를 좀 더 길게 펴네요. 내쉬며 여유가 된다면 우리 팔꿈치를 구부려서 복부와 허벅지가 조금 가까워질 수 있도록 머리 긴장 풀고 조금 더 가능하다면 양손을 뒤꿈치 옆으로 가져오고 조금 더 괜찮아지면 이제 이마를 정강이에 내려놔 볼 거예요. 이제 괜찮으면 양손 발바닥 뒤로 가져와서 깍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고개를 천천히 들어주신 후 손을 풀어내주세요. 오른다리를 옆으로 가능한 만큼 벌려주시고요. 자, 이때 무릎과 무릎 사이 자신의 매트 너비 정도로 너무 무릎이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다리 많이 벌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엉덩이를 으쓱해서 펴주세요. 두 손 다리 앞에 두고 숨을 천천히 마시고 내쉬며 손 한 뼘 한 뼘 앞으로 들이마시고 내쉴 때 가능하면 한 뼘 더. 자, 이때 중요한 거, 무릎이 앞으로 돌아가거나 혹은 무릎이 뒤로 가면 몸이 동그랗게 돼서 엉덩이가 뒤로 밀려날 수 있어요. 무릎과 발끝은 천장에 두세요. 들이마시고 척추 길게, 괜찮으면 우리 팔꿈치 바닥에 내려놔 볼게요. 자, 가능하면 양손 주먹을 쥐고 돌탑을 쌓듯 내 주먹과 주먹을 포갠 후 이마를 그 주먹 위로 툭 올려주세요. 괜찮으면 손을 펼쳐서 손등을 포갠 후 팔꿈치를 조금 더 열어 이마 손등 위로. 여기서 괜찮다면 두 팔을 앞으로 이제 쭉 뻗어볼게요. 이마, 코, 턱끝 가능한 곳을 터치. 손으로 바닥을 밀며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오른 다리를 톨톨톨 털면서 앞으로 가져오세요. 자, 반대로 이제 왼다리를 앞으로 뻗고 구십 도를 맞춰보고 양손 종아리 앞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 천천히 손 하나하나 앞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정수리가 길어진다 생각해 보세요. 내 정수리를 발끝 방향 쪽으로 쭉 밀어내며 숨을 채우고 비우고. 자, 괜찮으면 우리 손 뒤꿈치 옆으로도 한 번 더 가볼까요?
나의 이마에 힘을 툭 풀어내보세요. 더 가능하면 왼손, 오른손 발 뒤로 가져와서 깍지. 엉덩이가 바닥에서 들리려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나의 엉덩이 좌골뼈를 바닥 매트 아래로 꾹 누르며 숨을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고개를 들고 손 하나 하나 바닥 짚고 일어나 이어 바로 왼다리 옆으로 벌려주세요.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게 무릎과 무릎을 맞춰보시고요. 엉덩이 한번 쓱쓱 꺼내주세요. 두 손 바닥 짚어낸 후 숨을 마시고 내쉬며 손 한 뼘 앞으로. 여기서 유지를 하고 계셔도 좋아요. 숨을 마시고 자극이 괜찮으면 한 뼘 더 들이마시고 내쉬며 팔꿈치를 바닥에 마시고 내쉬며 주먹을 포개 이마를 주먹 위로 툭. 손등을 포개고 팔꿈치를 벌려서 좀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유가 되면 마찬가지로 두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이마나 코나 턱끝을 바닥에. 왼쪽 허벅지 안쪽 근육을 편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풀어내주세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오른다리, 왼다리 앞으로, 왼발 앞으로 툴툴툴 털면서 가져오세요.
엉덩이 앞으로 내려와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세요. 어깨 힘 한번 으쓱, 두 무릎을 편하게 세워 엉덩이 들썩. 무릎을 겨드랑이 가슴 옆쪽으로 가져오신 후 발을 천장 향해 들고 양손 발날을 잡아주세요. 이때 무릎이 과하게 벌어지거나 혹은 무릎이 아니라 발이 벌어지려고 할 수 있어요. 그러지 않게 무릎 위에 발을 두고 니은자 모양 구십 도 직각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 내쉴 때 무릎을 겨드랑이 옆으로 내릴 거예요. 이때 주의사항, 엉덩이가 높게 들리지 않게 엉덩이를 아래쪽으로 가볍게 끌어내리려는 힘이 있으셔야 해요. 허리를 바닥에 누르는 게 아니라 골반을 바닥에 누를 수 있도록. 그리고 턱 어깨 들려서 긴장 들어가지 않게 풀어주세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손으로 발을 지그시 당겨내볼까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이어 발바닥을 붙여서 손을 다리 사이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발 아래 양손을 깍지. 들이마시고 발이 배꼽 아래로 가지 않게 얼굴 쪽 방향으로 들어준 다음 들이마시고 내쉴 때 손으로 발을 지그시 당겨 얼굴 가까이로 가져와 골반 주변을 한 번 더 열어요. 천천히 손을 풀어 두 다리를 천장으로 복부 힘을 써서 바닥에 내려놓아 주세요. 두 손 머리 위로 가져와 깍지를 낀 후 좌우로 가볍게 쭉쭉 늘리며 움직이면서 더, 더 길게 늘려주세요. 내쉬며 긴장을 툭. 양손 힙 옆에 두고 편안하게 어깨 힘을 풀어서 온몸의 긴장을 다 풀어봅니다.